안녕하세요, 선생님.
안녕하세요, 초현당입니다.
금전운이나 재물운을 개운할 수 있는 방법 하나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주 간단한 방법이에요. 우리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장사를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다 집안에 금전복이 좀 들어오게끔 염원하시는 분들도 그렇고, 이거는 일종의 옛날 방식인데, 자, 집에 다 소금은 있을 거예요. 우리 김장 담글 때 굵은 소금 있잖아요. 거기에다가 독에다가 이쁜 독에다가 아니면 두든지 아니면 쌀독에다 두든지 소금을 가득 채워서 입구에다가 탁 하고 놔두는 거예요. 소금은요, 재물이에요. 복을 갖다가 달라고 소금을 채워 넣는 거거든요. 우리 장을 담그면 뭘로 담궈요?
소금.
그쵸? 근데 우리 옛날에는요, 옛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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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르신들은 한 해에 장이 잘 담궈졌으면 복이 들어온다고 했어요. 근데 한 해에 장을 잘못 담궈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?
그 해에는 먹는 음식도 지장이 생겼을 것이고.
그러니까 한 해에 장을 잘못 담가버리면 그 가정에 복이 안 들어온다고 어르신들은 그렇게 믿었어요.
네. 네.
그만큼 장에도 소금이 들어가잖아요. 우리 집안에 재운 그리고 사무실에 복이 들어오고 장사집에도 손님이 많이 들어오게 하려면 소금을 많이 활용하시는 게 좋으세요. 자, 가령 현관에다가 이 이쁜 장독을 놓고 소금을 꽉꽉 채워두면 그만큼의 재물, 그만큼의 재복을 가지고 들어온다고 해서 현관에 많이 두시고요. 그리고 장사하는 집도 마찬가지예요. 들어오는 입구에다가 안 보기 싫게 이쁜 장독을 하나 놓고 그 안에다가 소금을 꽉꽉 채워 두시면 그만큼 손님들이 많이 들어오면 장사집은 또 돈이 많이 들어오는 거잖아요. 그만큼 출입하는데도 지장은 없으실 거고요. 사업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예요. 들어오는 입구에다가, 사업장 입구에다가 아니면 뭐 사무실 입구에다가 사람들 보기 좋게 장독 하나 이쁜 거 갖다 놓고 소금을 꽉꽉 채워두세요. 가정집이나 장사집은 소금을 퍼먹어도 돼요. 소금 퍼먹으면 퍼먹고 없으면 또 소금을 갖다가 가득 채워 넣으시면 돼요. 그만큼 재물복도 상승이 되시고요. 또 소금 같은 경우는 돈만 들어오는 게 아니라 나쁜 것도 정화를 시켜줘요. 나쁜 기운을 정화를 시켜준다고. 우리 가령 장사하시는 분들 누가 어디 갔다 오는지를 모르잖아요. 상가집을 갔다 오신 분들도 있고 여기저기 막 부정 타가지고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잖아요. 그 또한 소금이 정화작용도 하거든요. 그래서 간단한 방법으로 소금을 갖다가 집에다가 수북히 쌓아 놓으시면 저는 재물복은 들어온다.
그래서 선생님 댁 들어오는 현관 입구에도 굵은 소금이 보이는 건가요?
네. 네.
네, 오늘도 유익한 정보 감사드립니다.
네. 네. 감사합니다. 중랑구점집 초현당이었습니다.